자, 십육 번 보면 에이비씨디에서 두 점은 X축 요거 요거 찾아야 돼. 자, 그런데 얘 그래프 위의 점이래. 자, 보면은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걸 이용해야 돼. 얘가 물론 얘가 점이 여기면 이렇게 사각형이 이렇게 작게 생길 수도 있어. 그리고 이렇게 좁게 생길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이건 다 중요한 점이 뭐냐. 여기를 기준으로 대칭이라는 거야. 완벽하게. 그러면 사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아지겠지. 응. 나는 요 길이를 A라고 해볼게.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에서부터 육까지 거리가 육이니까 지금 요 최대가 삼이야. 여기 중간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다는 소리야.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보자. 축이 있는데 축이 있는데 내가 요 길이를 A라고 하기로 했어. 근데 여기가 삼이야. 그럼 B의 좌표는 삼에서 A만큼 더 가서 삼 플러스 A가 되는 거야. A의 좌표는 삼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리고 삼 플러스 A를 넣었을 때랑 삼 마이너스 A가 나왔을 때는 값이 똑같겠지. 자, 그러면 이제 나는 둘레의 길이를 재야 되는데 식으로 쓰자. 둘레는 일단 지금 여기가 A잖아. 여기가 A고 여기도 A고 여기도 A잖아. 그럼 일단 사 에이가 들어갈 거야. 그 다음에 자, 요 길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해봐. 요 길이. 지금 요 A는 지금 양수고 삼 플러스 A랑 삼 마이너스 A랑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삼 플러스 A를 넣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삼이야. 그럼 여기가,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삼이 되겠지. 마찬가지로 요 함수에다가 삼 플러스 A를 넣어. 삼 플러스 A를 넣으면 이렇게 될 거야. 자, 만약에 이 삼이면 바로 여기 길이가 삼이 됐어. 그럼 지금 여기는 삼 플러스 A를 넣었으니까 이 길이가 얘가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지금 몇 개야? 두 개지. 여기도 하나 있으니까. 그러면 얘를 두 번, 얘를 두 번 더해서 가로 길이랑 더해주면 요게 바로 둘레의 길이가 되겠지. 전개를 좀 해볼게. 전개를 좀 하면 사 에이 더하기 얘를 안을 전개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 제곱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육 에이 나오겠네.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 플러스 구 나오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구. 이런 건 천천히 해봐. 십팔 더하기 육 에이. 그럼 얘가 없어지겠다. 그러면 앞에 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에다가 얘랑 얘랑 계산하면 구니까 구에다 이 곱하니까 십팔. 사 에이를 먼저 쓸게. 요렇게까지 되겠다. 요게 바로 둘레가 되는 거지. 자, 이걸 그릴 거야. 그러면 X축은 뭐야? A축이고 X축이 현재 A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Y축은 둘레축이 되겠지. 나오는 게 둘레니까. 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를 돌려서 축의 방정식을 구하고 일이다 일.
마이너스 이백을 돌려봐. 그럼 일을 넣으면 뭐가 나오니? 이십이에서 이를 빼니까 이십이 나오겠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뭐가 나오는 거야? 이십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a가 이십, 그러니까 a가 일일 때가 음, 둘레에 이십이 나오겠지. 둘레는 이십. 일을 넣었으니까. 자, 둘레 길이 최대값은 그래서 이십이 나와주면 되는 거야. 자, 이 문제는 이렇게 해봐.